아, 나는 사진 못 찍었는데 인양반만 찍었어요. 진짜 부러워 죽겠어.
어? 사진 어디 갔냐?
안녕하세요, 규태입니다. 오늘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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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란 친구와 함께 고양 현대 모터스튜디오에 왔습니다. 여기 왜 왔느냐?
뭐하러 온 고향?
왜 왔느냐? 아, 뭐, 뭐라고요? 제 친구고요. 자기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친구이자 동반자, 동반자 인준입니다.
네? 어우야, 또 대외 활동을 같이 했던 인준이 형이랑 왜 왔느냐 하면 오늘 박지성 선수가 전북현대의 클럽 어드바이저로 또 위촉이 된다고 하셔서 위촉식이 있다고 해서 이쪽에 왔습니다. 사실 저희가 박지성 선수를 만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와봤습니다.
어? 박지성 선수 아니지?
예, 또 제가 유니폼을 또 입고 왔는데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또 형이랑 아침에 연락을 하다가 할 것도 없고 어, 백수시지 않나요?
등번호 이십일 번. 가자 가자. 가.
뭐 잘 되면 뵙고 얼굴 뵙고 인사드리고 안 되면 뭐 예, 그 근처 햄버거 먹고 집 가면 되죠.
햄버거나 먹고 집에 가고.
어쨌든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규태씨.
네, 에프엠 해보니까 응. 내가 아무리 선수가 좋아도 전술이 안 맞으면 죽수더라고.
응. 어, 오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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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다. 어, 혹시 사인 저도 하나만 부탁드릴래요? 네, 저희 일단 사인 한번 사진. 어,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거 누구 사인이죠?
지송 빠레. 예. 사인 받았습니다. 위송 빠레. 예, 예, 예. 위송 빠레. 규태씨. 이야! 받았습니다. 아, 형 어디 받았어? 사인 보여줘.
아, 저 분신, 내 분신과도 같은 노트북 파우치. 하지만 해버지는 또 대단하신 분이 리스펙하거든요.
아, 그럼요. 해외 축구의 아버지. 아, 저는 이렇게 가까이서 실물론 또 처음 뵈가지고 아, 굉장히 좋네요. 약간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제대로 막 감사하다고 인사도 못 드렸는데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laughs> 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니까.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최고예요, 박지성 선수. 아, 나는 사진 못 찍었는데 인양반만 찍었어요. 진짜 부러워 죽겠어.
아, 먼저 찍게 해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건졌는데.
응.
어? 사진 어디 갔냐? 없는데?
싫어요?
어. 진짜 없어졌는데? 내가 저장을 꼭 눌렀는데? 여기 이렇게.
아, 바보야! 기껏 찍게 해줬더니 저장도 못하면 어떡해!
아니야! 봐봐, 이렇게 찍잖아. 삼 일 해서 찍었어. 어, 찍었잖아.
어.
이게 떴어.
응.
그래서 내가 이것까지 눌렀는데?
아, 바보야! 없잖아! 아, 기껏 사진 찍게 해줬더니만!
사진 어디 갔냐?
아, 바보야! 아이, <laughs> 아니, 아니, 기껏 바보 멍청아.
네, 박지성 선수.
기껏 사진 찍게 해줬더니만 어?
와,
저장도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그냥 기본 캠으로 찍지.
자괴감이 든다. 아니, 너무 다급해서 어...
에휴, 멍청아.
내 사진이나 찍어야겠다.
네, 사진 그 영상 있으니까.
불행 중 다행입니다.
네, 불행 중 다행이네요. 어쨌든 왔으니까 햄버거 하나 먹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네. 안녕.